제십오 주차에서는 저 한 학기를 이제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그 그동안 공압회로 설계를 한 거에 대해서 한번 그 실기고사를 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상 문제로는 일단 네 개를 자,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주어지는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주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완성도를 보고 이제 점수를 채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의 개요로 보면은 이제 공압 실린더 두 개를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건데, 요 컨베이어, 컨베이어 A에서 이렇게 상자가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요 실린더 A가 이렇게 밀어 올리고, 이제 밀어 올리고 나면은 실린더 B가 이렇게 전진을 해서 요 상자를 컨베이어 B로 이렇게 옮겨주고, 옮기게 되면은 실린더 A가 후진, 저 실린더 B가 후진하는 요 문제, 자, 요거에 대해서 그 동작하는 순서를 한 네 가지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서 자, 순수 공압 회로를 구축하고, 자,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동작을 이렇게 확인하는 것이 저희 기말고사의 과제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예상 문제 일 번으로 보게 되면은 자, 실린더 두 개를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자, 실린더 두 개를 하는데 먼저 실린더 A가 전진, 자, 다음에 B가 전진, 자, B가 전진한 후에는 실린더 A와 실린더 B가 동시에 이렇게 두 개 다 동시에 이렇게 후진하는 것을 하도록 이제 공압 회로를 구축하는데, 요 전진, 후진 이런 것들은 전부 요 엘에스 원, 엘에스 투, 엘에스 쓰리, 엘에스 포 요래 limit 밸브 신호를 사용을 할 것이고, 저 운동 속도는 요 가변 유량 제어 밸브에서 이렇게 조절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용하는 부품은 복동 실린더 두 개, 가변 유량 제어 밸브 네 개, 자, 요 오 포트 이치 밸브 이렇게 두 개, 저 limit 밸브 네 개, 또 삼 포트 요 수동 밸브 하나, 자, 요렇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하는 것이 예상 문제 일 번인데, 자, 이렇게 그 공압 회로를 구축하고, 자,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실제 요 시동 밸브 원을 누르면은, 자, 요렇게 실린더 A 전진, 실린더 B 전진, 실린더 에이비가 동시에 후진, 요 작업을 제대로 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과제가 되겠습니다.
자, 예상 문제 이 번으로서는 자, 이번에는 이제 시동 밸브, 시동 밸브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실린더 A와 실린더 B 두 개 다 동시에, 동시에 이렇게 전진, 자, 또 두 개 다 동시에 후진, 자, 요렇게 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또 limit 밸브 엘에스 원, 엘에스 투, 엘에스 쓰리, 엘에스 포를 사용할 것이고, 자, 예상 문제 일 번하고 다 똑같은데 달라지는 것은 요 사 포트 이 위치 파일럿 밸브, 자, 요 부분이 좀 이렇게 달라지겠습니다. 예상 문제 일 번에서는 삼 포트 이 위치 밸브 두 개를 사용했지만은 여기서는 사 포트 이 위치 외부 파일럿 밸브를 하나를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순수 공압 회로를 구축하고 자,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동작을 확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예상 문제 삼 번은 예상 문제 이 번하고 다 똑같은데 추가되는 것은 자, 여기에 그 공기 타이머를 사용을 합니다. 자, 공기 타이머를 사용해서 자, 이 시동 밸브 일 번을 누르게 되면은 자, 실린더 A가 이렇게 쭉 전진을 시작합니다. 전진은 시작하고 하기, 전진 시작하자마자 이 초 후에, 자, 이 초 후에는 실린더 B가 이렇게 전진을 하고, 하게 됐고, 자, 실린더 B가 이제 요 엘에스 포 신호를 받게 되면은 실린더 A가 이렇게 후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실린더 A가 후진 시작한 후에 이 초 후에 실린더 B가 이렇게 후진하는. 자, 그래서 요 시간 설정, 이 초의 시간 설정은 요 공기 타이머를 사용해서 이렇게 시간을 설정해서 순차적으로 그 동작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예상 문제 삼 번에 대해서는 이것은 자, 시동 밸브, 자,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실린더 A가 전진, 자, 실린더 B가 전진, 실린더 A가 후진, 자, 실린더 B가 후진 이렇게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그 스위치 시동 밸브 한 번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그 한 사이클, 요렇게 누르는 한 사이클 할 것이고, 요 실린, 이 수동 밸브를 계속 눌러 놓은 상태가 되게 되면은 이제 계속해서 반복 운동을 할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그 실기고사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